아, 근데
말로만 진보다 말로만 뭐 한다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땐 너무 약합니다.
근데 저는 민주당이 여기 찍힌 것 같은데 저도.
아니요. 저는 제 마음에 들려면은 아직 한참 멀었습니다.
아, 네, 제가 아무래도 이 유튜버다 보니까 예, 한계점이 약간 있었는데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부산의 민주당 의원님들은 다 뭐죠 이러는데 아, 저도 반성하는 의미에서 저는 단식은 자신이 없습니다.
아니, 정말 자신 있고 부산의 모든 지역구 위원, 국회의원들 위원들 중에서 이재명 대표의 단식에 아픔을 공조하고 나눈다면 나오세요. 저랑 같이 하실 수 있는, 하루라도 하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제가 환영합니다.
예, 다 끝나갑니다. 힘내십시오. 대한민국 제2야당 대표가
그런 사람 없어요.
없습니다.
무기한 단식에 나서야 할 정도로
이게 부산의 현실입니다.
예, 그저께 의원 3명도 제가 실종 신고한다고 이야기했죠.
절체절명의 상황이라는 데 인식을 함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역사는 이렇게
예?
의원님 3명이 실종 신고한다고 제가 이야기했죠.
불의한 권력을 만났을 때 주저주저하거나 이것이 우리 진영에 도움이 되는지 안 되는지 복잡한 셈을 하면 반드시 패배한다고
의원님들이 아예 안 나오니까 의원님들이. 부산의 의원님들이 실종됐잖아요. 실종.
아니, 의원들에게는 제가 단식하면서 다시 문자를 보낼 겁니다.
가르쳐왔습니다. 민주, 개혁, 진보 따지지 말고 통 크게 단결해서 싸워나갈 것을 호소드리고 다짐하면서 인사드립니다.
세 분 의원들에게는. 근데 연락이 없으면 저는 그분들
진보당 부산시당 위원장 노정현입니다.
낙선 운동을 할 겁니다. 그분들이 아무리 공천을 받아도 저는
이 정권 들어서
자,
제 이름을 걸고 낙선 운동을 할 겁니다.
대통령이 처음으로 옳은 소리 하는 걸 들었습니다.
저는 우리 부산에 수없이 많은 지역구 위원장들 중에 친이재명계들이 공천 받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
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 투기에 반대하는 국민들에 대해서 1 더하기 1을 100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. 아주 정확합니다.
그렇게 되기 위해서 저는 목소리를 높일 겁니다.
우리는 한 명, 한 명, 두 명만 모여도 불의한 권력 앞에서 100명뿐의 힘을 발산하는 사람들입니다, 여러분.
네. 평상시에도 이 결기는 제가 인정합니다. 인정하는데 각 지역구 친이재명계 몇 프로라고 생각하십니까?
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아니라 더 큰 하나라는 이 항쟁의 진리를 믿는 민주 부산 시민들과 함께 국민들을 향해
지금 현황. 친이명계, 이재명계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십니까? 지금 70?
거의 없습니다.
전쟁을 선포한 사상 최악의 폭군에 맞서 우리 담대하게 끝까지 싸워나갑시다.
거의 없습니다. 이때면 두세 분 정도 외에는 없습니다.
쌤!
아, 상황이.
제가 느끼기는 그렇습니다. 예. 전부 다 자기 정치하고 자기 머리, 자기 계산 가지고 있지 제대로 된 어떤 그 뜨거운 가슴으로 이재명을 지지하는 지역구 위원장은 부산에 별로 없습니다. 이게 솔직한 제 심정입니다. 반성해야 됩니다.
누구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. 부산의 현황을. 그죠?
지금까지
많이 지켜봤으니까.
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열변을 토하는 겁니다.
지켰고 윤석열 정권을 몰아내는데 부산 시민들이 있습니다.
자, 부산이 좀 아직까지 좀 멀은 건 사실입니다.
오늘 금방 발언하신 야 사당 부산시당 대표님들과
아직 조금 더 정신을 더 차려야 됩니다.
아니, 그 어느 지역구 위원장이든 제 앞에 와서 얘기할 수 있다면 하라고 하세요.
한 마음으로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를 저지시키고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데 함께하리라고 믿습니다.
아무도 안 나오시는데요.
아까 전에 제가 발언하실 분 여기
아무도 안 나오십니다. 우리 지금 말씀하신 분은 잼잼봉사단의 오재일 단장님이십니다.
모셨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발언자가 너무 많아서 짧고 굵게 구호 외치는 걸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까지 후쿠시마 방류 매일 서명 받으셨는데 방류하는 그날 멘붕이 오셔가지고 저는 뭐 돌아가신 줄 알았습니다.
오셔가지고 오셔가지고 자신이 구호를 힘차게 외치는 방향으로 하시면 안 되겠습니까?
사람 넋이 빠져가지고.
예.
응?
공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감한 형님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아, 예, 오뚜기님부터 해가지고 다들 맞아요. 자기 정치질 하는 거 맞습니다. 이렇게 올라옵니다, 지금. 응?
인사드리겠습니다.
부산 국회의원들 다 죽었나 안 보여요. <laughs> 하늘로 솟았나 땅으로 꺼졌나 안 보인답니다.
그 사람들에게는 국민은 안중에 없습니다. 자기의 부귀영달이 중요하지 그 사람들에게는 국민은 없습니다. 그런 사람들에게 표 주면 안 됩니다. 속지 마십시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 당 대표님께서 단식하는데 그 동참하는 의원님들 한 분 없는 게 너무 기가 차더군요. 3일을 내리봐도 뭐 삭발하거나 단식 동참하는 의원님들이 안 계십니다. 최석철님, 부산은 죽었다. 달랭이님, 공천 주지 맙시다. 김기진님 반갑습니다. 아, 다들 막 공천은 아웃이라고 이야기하네요. 우리 오재일 단장님 혼나러 오셨습니다. 윤전호 의원님, 오늘 좀 늦었습니까? 서울 다녀왔습니까? 어?
서울 어디 24시간 있었어요, 서울.
서울? 진짜 안 보이던데? 안 보이던데요?
사진 보내보여줄게.
어? 아, 진짜 안녕하세요.
아니.
아니, 옆에서 머리 깎아야지. 단식해야지. 왜 내려왔어? 왜? 어? 단식하고 내려와야지.
서울하고 저 만나고 왔어요.
네네네네. 아, 이래 웃을 때가 아니야. 단식하는데 웃어서 되겠어.
알겠지.
아니, 거기서 옆에서 바로 릴레이 단식이라도 뭘 하고 오셔야 되는데. 그래. 어? 그렇죠. 단식 좀 하고 와야 돼. 그래가 부산에 감동 안 해. 지금 오재일님 난리 났잖아. 어? 싹 때리고. 두말하니까 싹 때리고 와버리네. 아, 요 약간 물이 들어가죠. 아, 이러니까 폰을 오래 쓸 수가 없습니다. 어? 비 맞고 눈 맞고 아까 폰 자빠지고. 우리 지금 오재일 단장님이 구구절절 옳은 말 하셨습니다.
우리 오재일 단장님 같은 분만 계시면 다 공천하겠습니다. 공천하겠어요. 우리 오재일님을 공천해야 되겠습니다. 그죠? 단장님. 공천 1순위. 근데 단식은 부산의 의원님들 하는 거 보고 해요. 하지 마.
네?
부산 의원님들 하는 거 보고 해. 뭐 단식을 미리 하려고요. 단식 하지 마요.
아니, 저 사람들 하는 거 보고 할 것 같으면 이 나라 망하고 난 뒤에 하란 얘기나 똑같은 겁니다.
쓰러집니다. 쓰러져. 안 한다 이거죠.
네. 아,
부산에 아무도 단식 안 할 것 같습니까?
그냥 알리 죽는 게 맞아요.
가겠습니다.
저 사람들은 자기 정치하기 바쁜 사람들이니까 자기 정치하라 그러세요.
근데 단식 안 하고 자기 정치가 되나? 단식을 해야 자기 정치가 되지.
단식 이상의 더 이상한 더 높은 수위도 할 수 있습니다. 부산에 수없이 많은 의원들을 당선시킬 수 있는 나름대로의 보장이 된다면, 어떤 장면이 되면 난 그거라도 할 수 있다니까. 그런데 당신들은 뭐 하는 건데?
연설만 하지. 연설만. 그러니까 그런 게 없으니까 이런 데도 많이 안 나와요. 만약에 우리 저 부산에 한 5명 의원들 위원장님들이나 삭발식 했다, 후쿠시마 방류되는 날 삭발했다 이러면 아마 여기 한 10,000명 넘게 나올걸요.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는 우리들끼리 마스터베이션밖에 안 돼요. 저는 뭐 구구절절 우리 오재일 단장님 말씀이 하나도 틀린 말이 없다고 봅니다. 이렇게 해서는 부산 시민들이 일어나지를 않아요. 민주당이 인정받으려면 삭발을 릴레이 해야 됩니다. 사실 오늘 이재명 당대표님도